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KBC 광주방송은 유권자의 현명한 판단을 돕기 위해 격전지를 가다를 연속 보도합니다. 오늘은 광주 북구갑 선거구로 무소속 현역 의원 등 모두 다섯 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요. 광주 북구갑은 민주당 조오섭 후보와 무소속 출마를 선택한 김경진 의원의 양강 대결이 치열합니다. 강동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구 십팔만 명의 광주 북구갑 선거구는 광주역과 임동, 각화동 등 재개발과 지역 활성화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주요 후보로는 민주당 조오섭, 통합당 범기철, 정의당 이승남, 무소속 김경진 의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대변인을 지낸 조오섭 후보가 출사표를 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산업 일조 원으로 확대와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 유치 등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수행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정부가 재창출될 수 있을지를 판가름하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미래통합당에서는 호남의병연구원장인 범기철 후보가 도전장을 냈습니다. 김덕령 장군 역사 추모관 건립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재판 추진 등이 공약입니다.
대한민국 절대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저는 사직생의 각오로 뛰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의당에서는 비정규직 센터 소장인 이승남 후보를 내세웠습니다. 동일노동 동일임금법 제정, 기초연금 월 오십만 원 인상과 대상 확대가 공약입니다.
반칙이 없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원칙을 지켜온 정당, 정의당, 이승남을 선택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국정농단 청문회 스타로 전국적 인지도를 얻은 김경진 의원은 무소속 출마를 선택했습니다. 인공지능 수도 건설과 광주역 각화동 일대의 재개발 등이 주요 공약입니다.
지난 사 년간 광주 인공지능 또 부산과의 기차 문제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열정과 끈기로서 광주 발전, 대한민국 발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이 밖에도 광주 북구갑에서는 국가혁명 배당금당으로 박현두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KBC 강동일입니다.